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담는 찰칵찰칵 시민DJ 이건숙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햇살이 좋은 8월 9번째 날이에요. 그리고 금요일이고요. 오늘 날씨 좋죠? <laughs> 좋아요. 여러분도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첫 곡이에요. 네, 영화 음악인데요. 북치기 박치기 첫 곡 올려드릴게요. <laughs> 네, 북치기 박치기 비트박스. 아, 신나죠? 요즘 방학을 겨냥해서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영화 많이 나왔잖아요. 그 중에 네, 어제 그저께인가 개봉한 영화가 있는데 러브 콘서트 괜찮았어요. 같이 노래하고 춤추고 관객과 함께 영화가 그런 영화예요. 노래 자막 나와서 일어나 노래 불러 푸자스 막 그런 거 있어. <laughs> 그래서 재밌게 들어서 오늘 북치기 박치기를 첫 노래 올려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안녕하시죠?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 한잔의 여유로 금요일 찰칵찰칵 늘 한 곳에 앉아있거나 서 있어야 하시는 분들 크게 기지개 한번 날리세요. 자주 뭉치는 근육 운동도 하고 묶인 마음도 풀고 함께 있는 내 옆 사람과 오랜 친구와 잠깐만이라도 만나서 음악과 함께 차 한잔 즐겨보자고요. 좋은 점심 식사도 하고 차 한잔 즐기는 오늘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금요일 12시부터 1시까지 시민DJ 이건숙이 진행하는 찰칵찰칵입니다. 오늘 음악을 올려주실 정원준 PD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은 세 가지 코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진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 소소한 이야기들을 해보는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그리고 두 번째 코너는 오늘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너로는 재밌는 이야기와 좋은 글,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글이나 웃음을 줄 수 있는 유머글, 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할 수 있어요.
좋은 사연 내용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오늘 첫 코너 들어갈게요. 아까 보내드린 노래의 후속곡 <laughs> 러브 러브 그리고 신나게 펑키, 네, 두 곡 같이 올릴게요. 네, 러브 러브 그리고 신나게 펑키, 네, 영화 음악 함께 보내드렸어요. 많이 덥죠? <laughs> 그런데 어제가 입추였어요. 내일 모레면 그러니까 일요일, 예, 더위의 대장군, 예, 말복입니다. 이제 말복 지나면 여름도 꽤 갔어. 이제 벼만 익히면 돼, 벼만. <laughs> 그쵸? 태풍 없이 벼만 잘 익으면 돼요. 예, 오늘 아침에 바람이 조금 서늘? 라기보다는 약간 느낌이 달랐어요. 오늘 아침에 바람이. 그만큼 여름이 물러가고 있다는 거죠. 조금 지나면 이 더위가 생각도 안 날 겁니다. 그쵸? 자, 우리 더위 이겨내느라고 너무너무 애쓰죠. 그쵸? 며칠만 참아요, 이제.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 가능한 거 아시죠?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네, 첫 번째 코너 저희 스토리, 포토스토리예요. 그쵸? DJ이자 사진작가인 제가 저의 작품 또는 애청자님들의 사진 작품들을 보며 감상하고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애청자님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하면서 포토스토리를 멋지게 꾸며볼 거예요. 그럼 오늘의 포토스토리 이야기 함께 볼게요. 오늘의 포토는 지난주에 제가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 아시죠? 특별 전시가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아주 아주 특별해서 사진전이었는데요. 일찍 출발해서 다녀왔어요. 늦게 가면 갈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사람들이 많이 와서. 저 나름대로 실속 있는 시간이었어요. 에릭 요한슨 사진전이라고 해서 다녀왔어요. 에릭 요한슨이 누구냐? 상상사진가. 포토샵의 천재. <laughs> 상상과 꿈을 찍는 작가라서 그런지 청소년들이 부모님 손잡고 정말 많이 왔어요. 어렸을 때 우리는 누구나 다양한 상상을 하잖아요. 그쵸? 누구나 한 번쯤은 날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풍선을 타고 하늘을 나는 생각을 하곤 했죠. 어쩌면 바보 같은 생각이었겠지만 어린 시절에는 실제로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런 꿈들 그리고 상상. 그렇다면 어렸을 적 우리가 했던 상상이 모두 불가능한 상상이었을까요? <laughs> 여러분, 불가능한 상상력이 지금의 비행기와 전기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지 않을까 했어요. 생각해봅니다. 에릭 요한슨은 어쩌면 우리가 어릴 적 상상해왔던 것들을 작품에 담아왔더라고요. 풍선을 타고 출근하는 상상, 할아버지와 배 위에서 생선을 구워 먹는 상상, 별을 핀셋을 이용해서 따는 상상 등 상상은 결국 가능한 실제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였고요. 누구나 한 번쯤 풍선을 타고 하는 나는 상상을 하고 어쩌면 바보 같은 상상도 하고 <laughs> 에릭 요한슨의 작품들은 모두 아이처럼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상상력이 돋보였어요. 사진 한 컷 안에 다양한 생각들이 펼쳐지고 있고 에릭 요한슨의 작품은 시각적인 재미를 보여주는 보는 이들도 함께 상상의 세계에 푹 빠지게 했어요. 사실 현실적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장면들이 있긴 해요. 그의 작품들은 정말 현실처럼 보이게 하는 또 노력, 그런 천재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실제로 가보시면 저거 뭔 얘긴지 알 거예요. 그분은 그 포토샵의 천재? 네, 저도 가끔 포토샵을 해서 엉뚱하게 표현을 하긴 하는데요. 이런 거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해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사진을 조합해서 현실이나 실제 소품을 찍은 사진을 활용해서 만들어간다고 해요. 하나의 작품을 위해서 여러 개의 포토샵 레이어를 겹쳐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더해 상상력을 그대로 현실로 만들어내는 에릭 요한슨. 우리 머릿속에 마음속에 품어왔던 모습들을 직접 눈앞에 펼쳐주는 그가 어쩌면 그만의 마법을 부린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우리 나이 들어가는 우리는 상상을 잊어버리고 꿈도 놓아버리는 현실 어때요? 지금이라도 상상하고 내가 찾는 꿈의 세계로 푹 빠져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이번 주에 8월 15일까지가 마지막이에요. 8월 15일까지 하니까 한번 다녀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적극 추천해 주고 싶어서 오늘 가져왔습니다. 사진과 함께 음악 들을게요. 네, 뿜뿜뿜았다와 얼음땡 함께 들을게요.
친구가 공을 차다 신발이 벗겨질 때 바이킹 함께 타던 아빠가 소리칠 때.
네, 얼음땡, 얼음땡 해보셨죠? <laughs> 요즘 유행하는 노래예요. 얼음땡 뿜었다. 네, 같이 들었고요. 영화를 보다 보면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잖아요. 그 숨겨진 비밀 찾기 하는 재미 또한 즐거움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영화가 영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느 한 장면에서 내 가슴 한켠에 쿵 하고 내리꽂히는 부분이 있어요. 감정이입이라고 하나까요? <laughs> 생각이나 뭐 그런 거, 감정, 나와 비슷한 생각, 그쵸? 재미있는 영화. 네, 보고 왔습니다. <laughs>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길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어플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 방송 참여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은 어떤가요 시간에는 매주 한 컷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또는 무엇이 저를 사로잡았을까요? 사진 한 컷으로 만나볼게요. 구리시 돌다리, 유명한 시장 돌다리 시장. 전통시장 50년 역사를 자랑하는 구리 돌다리 시장에서 구리시 관광지 소개해 드리려고요.
구리시에 오시면 일일 관광 꽉 채우는 관광이 되고 방학하는 친구들과 역사 탐방을 할 수 있는 곳이 또 구리잖아요. 네, 그 중에 구리에 오늘은 대형 영화관 두 개가 있다는 거 아시는 분 다 아시죠? 시원한 여름 영화관에 친구들과 가족 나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화관에 좋은 영화 소개해 드리려고요. 요즘에 어린이계 빅스타 캐리와 친구들, 네, 캐리TV 대형 콘서트, 예, 러브 콘서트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가셔도 될 거예요. 근데 미리 예약을 하셔야만 여유있게 가신다는 거. 엄마, 아빠, 이모, 삼촌 신나는 온 가족 영화. <laughs> 캐리TV가 러브 콘서트를 요즘에 레드슈즈를 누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엊그제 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고요. 또 얼마 전에 라이언킹 그리고 남양 특집 자격 정도 될까? 네, 사자. 네, 이 영화도 봤습니다. 괜찮았어요. 그냥 그럭저럭. <laughs> 그리고 마이펫의 이중생활 등 볼만한 영화들이 지금 영화관 안에 아이들을 불러 모으고 있고요. 가족 단위로 불러 모으고 있어서 바글바글해요. 저는 일찍 가요. 항상. 조조. 10시 전에. <laughs> 그래야 조금 한가하거든. 근데 이 영화, 이번에 나온 영화는 함께 춤추고 노래하는 콘서트 형식의 아주 뜨거운 그런 영화, 핫한 영화가 있어서 엊그제 다녀왔어요. 공연 음악만 13곡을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캐릭터들이 함께 춤추고 노래하는 영화라 오늘 안 보시면 손해일 것 같아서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춤추고 따라 부르면 스트레스도 날리고 예, 괜찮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영화 사진과 함께 들으면 보면서 네, 냥냥이와 범퍼카 메들리 두 곡 연결해서 같이 들을게요. 네, 냥냥이와 범퍼카 메들리 함께 들었어요. 영화 즐기기. <laughs> 영화 음악으로 신나게 댄스 타임. 예. 요즘은 예전 같지 않고요. 어린 친구들이 춤을 너무 잘 추잖아요. 때로는 부러울 때도 있습니다. 언제 내 몸이 이렇게 무뎌졌는지. 에휴, 이제는 춤도 못 추고요. 못 추는 게 아니라 몸이 <laughs> 말을 안 듣고 노래도 안 나오고 에이, 다 살았어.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영화 음악과 함께 했습니다. 이렇게 주말이 다가오니까 멀리 가자니 너무 차가 막히고 또 가자니 돈이 많이 들고 이럴 때는 가족끼리 한번 영화관 나들이 하시는 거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잘 다녀오시고요. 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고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코너에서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좋고요. 소소한 우리네 일상에 대한 사연, 그리고 좋은 글, 함께 나누고 싶은 글을 소개하고 공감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볼까요? 오늘은 지금까지 방방 뛰는 노래 들었으니까 좀 조용하게 차분하게 숨고르게 할 시간이에요. 작은 시 하나 가져왔어요. 유채꽃이라는 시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유채꽃. 오늘도 내게 말한다. 넌 웃는 모습이 참 예뻐. 눈이 마주칠 때마다 웃는 모습이 어쩜 그리도 사랑스러운지. 아, 또 웃는다. 그래, 그렇게 웃어만 주면 내 웃음에 나는 살아가. 책 깎는 포프 이야기였습니다. 작죠? <laughs> 그렇지만 많은 이야기 담겨있죠. 네 웃음 때문에 내가 오늘 살고 있어. 네, 노래 두 곡 올려드릴게요. 요즘 드라마 보시나 모르겠어요. 호텔 델루나의 삽입곡입니다. 두 곡 같이 올려드릴게요. 네, 호텔 델루나 삽입곡 두 곡 함께 들었습니다. 오늘은 영화 음악과 사진전으로 함께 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방학을 많이 했기 때문에 방학 동안에 가족끼리, 친구끼리 영화관도 가고 전시회도 가고 했으면 해서 오늘 하루 영화와 전시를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더운 여름 잘 버텨내고 있는 이 시대의 청춘님들, <laughs> 우리 학교 친구들 힘내고 즐거운 주말 되세요. 오늘도 뜨겁죠? 그렇지만 내일 또 휴일. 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아이 더운데 어디가? <laughs> 먹는 거야? 옷 사러? 옷 사러? 이쁜 거 사요. 네, 고마워요. 네, 옷 사러 왔대요. 우리 친구들이. 아, 저런 때 예쁜 옷 입고 싶지. 그 맞아. 저는 시민DJ 찰칵찰칵 이건숙이었고요. 방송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함께 방송 들어주신 청취자 여러분도 감사드리고요. 구리 전통시장을 아껴주시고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늘 마음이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빌어드릴게요. 오늘도 여러분 인생 베스트컷이 찰칵되는 날이 되길 바라며 오늘 방송 마무리할 거예요. 지금까지 음악을 올려주신 정원준 PD님 감사하고요. 저는 시민DJ 이건숙이었습니다. 오늘의 끝곡은 알라딘 영화 곡 한 곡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Yeah. Another one. You know it.